안녕하세요. 윔지의 설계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투명한 부품 가지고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100% 투명하게 한 제품이고 하나는 투과율을 한 20에서 30% 정도 낮춘 이제 흑색을 약간 섞은 약간 불투명에 가까운, 하지만 내부에서 LED가 발광했을 때 그 불빛은 이제 외부에 노출될 수 있도록 있는 범위 내에서 이제 투과율을 적용한 부품인데, 지금 투명한 부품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 위치가 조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투명하지 않은 부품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 위치를 외부에 문제가 없는 선에서 내부에 뭐 수월하게 잡을 수 있겠지만은, 투명한 부품 같은 경우에는 그 외부에 노출되는 범위 안에서는 게이트 위치가 그 내부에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투명한 부품 같은 경우에는 금형 엔지니어 쪽하고 충분히 얘기를 해서 나중에 게이트 위치를 수정하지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게이트 수정 자체는 상당히 뭐 범위가 큰 수정이 들어가니까는. 지금 이 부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쪽 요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부품 안으로 이 부품 안에 이렇게 잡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외부에서 다 노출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LED가 쉽게 해서 LED 내측에 발광이 되면은 내부 역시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그쪽 이쪽 테두리 범위 말고는 게이트 위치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측면으로 게이트 위치를 잡았고요. 그리고 요 보시긴 하지만 약간 요쪽에 수축이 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충분히 고객 쪽이나 아니면 제 쪽에서도 충분히 accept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통과를 했고요. 중간에 약간 이렇게 거친 부분은 이제 부식을 이미 적용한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수축이나 뭐 이런 부분도 당연히 좀 적고요. 생각보다 좀 잘 나왔습니다. 이쪽에 만약에 게이트 위치가 여기 있다고 하면 나중에 내부에 LED 불빛이 됐을 때 게이트 위치가 이쪽으로 내부에 노출되겠죠. 그러니까는 투명한 부품 같은 경우는 특히나 100% 투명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 위치를 좀 잘 잡아달라고 하고, 아니면 이쪽 안에는 뭐가 그 외부에 노출되는 게 오지 않을 수 있도록 충분히 표기를 해서 금융업체에다 전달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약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사진상으로는 완전히 투과가 안 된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요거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20% 정도는 투과가 됩니다. 이게 완전히 이제 검정색이 아니라 이제 흰색 레진, 그 투명 레진에다가 검정색을 섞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좀 요렇고, 지금 내부에 딱 보면은 좀 요쪽에 밀핀 위치가 4개 보이는데, 그러면 내부에서 보이지 않느냐, 그 LED가 혹시나 내부에서 발광체가 있으면 보이지 않느냐 하는데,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액정이 들어간 부분이고 액정이 들어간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불이 들어오면 액정 화면은 이렇게만 나오고 이쪽은 노출은 안 되죠. 보시면 알겠지만 노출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감안을 해서 그 금형 엔지니어하고 충분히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 내부에 아무것도 오면 안 된다고 하면 사실상 금형에서 취출할 때나 이런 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는 충분히 그러니까 금지 구역에 대해서 확실하게 검토를 마친 다음에 그거 관련해서 업체한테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게이트 위치도 웬만하면 뭐 이쪽으로 오지 않게끔. 근데 만약에 게이트 위치가 이쪽 내부로 왔다 치면 외부에 약간 문제가 생기겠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 측면으로 빠졌지만 여기 약간 압을 받은 흔적이 보입니다. 요거는 충분히 수정이 가능하다고 해서 지금 업체 쪽에서도 약간 검토하고 그 조정 중이고요. 근데 만약 이쪽에 게이트 위치가 왔다면 좀 상황이 좀 심각하겠죠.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금융업체 쪽에 실장 금지 구역, 노출돼도 되는 부분, 뭐 그리고 저희가 원하는 게이트 위치를 잘 표기를 한 거를 자료를 이제 업체 쪽에 전달해야만 이제 제대로 된 부품이 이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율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충분히 조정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레진을 조금씩 조정하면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투과율이 너무 맞출 필요는 없고, 투과율 자체도 고객이 원하는 뭐 액정이 여기에 뭐 표기만 되는 범위 내에서 조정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쉽게 조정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